처음에 들어왔어. 들어오면 말씀해 주세요. 자, 들어왔어요? 일단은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러니까 라디오 방송으로 들으시면 돼요. 일단 우리는 경험치를 빨리 얻어야 돼요. 오 굴, 구 굴, 십 굴이 메인 목표고 최단 거리로 가면 돼요. 가면서 가는 길에 있는 몬스터들은 잡아요. 일단 한 시간 이상은 하실 수 있죠. 한 시간의 시간을 재볼 겁니다. 제가 대충 한 십칠억 하거든요. 기본적으로 십육 점 오억은 합니다. 근데 일단은 지금 자객이시니까 한 십오억을, 님은 십오억을 목표로 이제 할 거예요. 십오억 이상을 할 겁니다. 오십육 분 되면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. 그래서 아마 덜 졸리긴 할 거예요. 왜 그러면은 왜 이렇게 부자야? 다 부자야. 나도 천공투구 사고 싶다. 자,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할 때는 삼 굴은 내가 삼 굴 가서 설명을 해줄게. 삼 굴이랑 칠 굴은 알아서 잘 조절을 해야 돼. 그냥 지나가면서 합니다. 그리고 옆에 이제 가는데 얘네가 한 왼쪽에 다여섯 마리 있다. 다여섯 마리면 잡아야지. 네 마리도 잡아도 돼. 근데 두 마리, 세 마리 다 잡지 말고 그냥 지나쳐요. 일단은 최대한 최단 거리로 갑니다. 갑시다. 오십육 분이야. 갑시다. 빨리. 빨리 가요. 빨리. 빨리 갑시다. 해봅시다. 자, 십육 도 한 방 나올 거면 예, 빨리빨리 잡으시면 됩니다. 꼼꼼하게 잡을 필요 없어요. 그냥 길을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밑으로 내려오시고 오케이. 저 위쪽으로는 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고, 네. 저한테 방해되는 건 잡아줘야지. 나한테 방해되는 건. 오케이. 쭉 지나갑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어, 여기 맞네. 가시면 됩니다. 경험치를 빨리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. 왜 그러면은 내가 경험치를 빨리 얻으려고 설명을 해드리는 것도 맞는데 보통은 이 방법을 많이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. 모르고 계신 거죠. 저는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아마 편하실 거예요. 다른 명이랑 할 때보다. 어차피 노원에 한방컷이 나올 거고, 그리고 이게 팁을 드리자면 이제 한 보 갈 거를 두 보 갈 수 있는 건 비형승보의 능력입니다. 비형승보를 이제 좀 연습하는 것도, 저도 이제 마필 자격이 있거든요. 십 짜리가 있는데 보통적으로 이제 비형승보 연습을 좀 합니다. 왜냐면은 접어가는 걸 많이 바-, 접어가는 거를 본 적이 있거든요. 굉장히 비형승보를 막 쓰는 게 아니라 잘 쓰시는 분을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정도면 얘네 잡고 바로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. 어, 그 도말까지 잡고 올라가시면 됩니다. 바로 올라가 주세요. 오케이. 자, 오십육 분에 시작했죠? 여섯 시 오십육 분에 한번 시간 재보겠습니다. 제가 그리고 호박이 백 개가 되면 님에게 드릴 거예요. 먹으라고 주는 게, 아니, 그러니까 일단 백 개 먹고 같이 이제 팔러 가면 됩니다. 같이 팔러 가, 가면 돼요. 같이 팔고 그 호박 판 돈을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. 일단 그 대신 뭐 경험치 한번 시원하게 받을 수 있게 최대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저도 힘듭니다. 이제 계속 설명충 하려니까 힘들긴 해요. 진짜 한 천 번이 넘게 설명한 것 같아요, 이 설명. 근데 다 모르시더라고. 최대한 다 세스, 세스코가 되시더라고. 세스코가. 거의 뭐 박멸 수준으로 막 깔끔하게 하시려고. 근데 우리가 두 굴을 먹으면 깔끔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. 맵이, 맵이 좁고 몬스터가 많은 데를 잡아야 됩니다. 그게 우리의 그거기 때문에 굳이 두 굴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 어차피 뭐 구 분에 끝났다고 뭐 일 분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요. 두 굴을 먹으려면은 칠 분 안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좀 뭔가 귀찮, 저거 잡기 귀찮다 싶으면 지나가도 돼요. 아, 또 오늘 파트너가 지쳐가지고 원래 이제 다섯 시간씩 저희가 한 일주일 살짝 넘게 했는데 다섯 시간씩 하면은 팔십억 이상은 했습니다. 항상. 근데 현타가 왔대요. 이제 삼십만에서 제가 이제 칠십만까지 같이 이제 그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그분이 이제 삼십만에서 칠십만까지 올랐는데 현타가 오, 오죠. 왜냐면 근데 파트너가 오면은 나도 와. 그러니까 파트너를 그래서 내가 원래 안 만들었던 거야. 누군가 이제 하기 싫다 그러면 같이 하기 싫어지거든, 사실은. 그래서 같이 현타가 와버리기 때문에 이걸 잘 조절을 해야 됩니다. 싫어요. 잠깐만. 어씨. 싫어요. 자, 거기 올라가도 되고 안 올라가도 되지만 이번엔 올라가고, 만일에 칠 굴의 앞마당에 한 열 마리 이상이 있다, 열두 마리 있다 그러면 굳이 안 올라가도 됩니다. 근데 칠 번, 삼 번은 재량껏 하시면 됩니다. 능동적으로. 상굴도 똑같아요. 열 마리 이하로 있으면 한번 돌아줘야 돼요.
왜냐면 한번 청소를 해줘야 앞마당에 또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보통 그렇게 합니다. 검재 해줄 수 있어요. 아까 전에 십칠 검객이랑 해봤거든요. 가능하, 가능하긴 하더라고. 아니다. 이십일 검객이랑 했는데 가능하긴 해. 근데 백호 타이밍이 좀, 백호 타이밍이 좀 있어야 되긴 하겠더라고. 백호 타이밍 예전에 내가 막 이십칠, 이십구 때 하던 건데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. 그러면은 괜찮게 가긴 하더라고. 근데 내가 검재랑 하면 무슨 이득이 있는 거야? <laughs> 검재랑 해도 아무 이득이 없어. 근데 오히려 신경 쓸 게 많아지지, 검재는. 사실. 근데 뭐 하려면 뭐 시청자면은 뭐 해줄 수는 있지. 해볼 수는 있지. 해볼 수는 있지. 일단 시험용으로 아까 전에 다른 사람들이 그래요, 좋아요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어, 그래, 가까이 있는 건 잡아야지. 오케이. 잘하고 계세요. 아주. 야, 이거 뭐 아직 한 바퀴도 안 돌았는데 설명을 잘 이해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들어오라고 한 이유가 일단 들어오시면서 하면은 아, 덜 지루하세요. 덜 지루하신 것도 있고, 아, 내가 타자로 이거 설명하기 힘들어. 근데 고집 부리고 안 들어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얘기를 한 거죠. 처음부터 들어오시라고. 그럼 요즘에, 요즘엔 근데 잘 들어오시긴 하던데 하여튼 처음에는 얘기를 잘 안 들으셨습니다. 근데 굉장히 답답합니다. 왜냐면은 빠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건데 무조건 자기가 맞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저는 근데 이거를 몇 번을 시험을 하고 많이 해봤습니다. 최단거리. 왜 꼼꼼하게 잡을까? 구십구 도사 때부터 생각했던 게 왜 꼼꼼하게 잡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아니, 그 굴 많은 데 가가지고 걔네 잡는 게 훨씬 이득 아닌가? 빨리 가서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지나가는 길에 있는 애들 좀 많으면은 옆방 이제 칸칸이 나눠져 있잖아요. 그럼 옆방에 좀 많이 있는 데는 잡고 그러면 되니까 거기는 잡는다고 생각을 해도 굳이 그럴까? 갑시다. 자, 오 또 이제 오 들어가야 되죠. 자, 오십육 분에 시작했죠. 육 분 걸렸습니다. 자, 칠 분, 육 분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자, 이 정도로 가면 됩니다. 이렇게 가면 여튼 원하는 경험치를 얻을 수 있어요. 대충 한 바퀴 도는데 아마 일 점 육억 정도 버실 수 있, 일 점 육억 정도 버시나? 그럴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일 차고 제가 이 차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 버실 수 있을 거예요.